저 김도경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지금 레고 가품으로 레고 무비라는 영화가 나와서 레고 어벤져스인가? 어쨌든 만화에 나오는, 아니 TV나 아니, 영화에 나오는 캐릭터가 지금 레고로 나왔습니다. 지금 제가 수집하고 있는데요. 몇 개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잠깐만요. 네, 첫 번째 소개할 레고는 잠깐만요. 불 좀 켤게요. 첫 번째 소개할 레고는 바로 울버린입니다. 얘는 손톱이 길어요. 근데 레고는 이렇게 표현했죠. 근데 화면은 잘 안 보여도 그냥 잘 안 보일 테니까 그냥 그대로 하세요. 이렇게 잘 보일 때도 있고 안 보일 때도 있는데 아무튼 늑대인간과 거의 비슷하고요. 이번에 헐크입니다. 제가 헐크 샀을 때 근육이 튀어나올 줄 알았는데 안 튀어나왔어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헐크가. 이거 지금 입이 벌리고 있고요. 지금 화나 있는 거예요. 이렇게 근육도 없고 이렇게 로이드, 닌자고의 로이드 같죠? 그럼 이번에는 잠깐만. 이번에는 잠깐만요. 네, 이번에는 토르입니다. 이건 잘 나오네요. 토르입니다. 이게 지금 이게 토르의 망치고요. 이게 토르. 네, 얘는 망치가 없으면 능력을 잘 못 쓰기도 합니다. 그럼 이번에는 저도 잘 몰라요. 아는 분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얘입니다. 저도 이름은 모르겠어요. 아는 분들은 댓글에 남겨주세요. 그리고 이번엔 아이언맨 마크 21입니다. 황금색이에요. 아이언맨 다 거의 안다고 생각해요. 이번에는 아이언맨 마크 40인가? 아니 40. 마크 40입니다. 얘는 좀 미래인 것 같아요. 여기에 가운데 가슴에서 막 나오는 레이저가 네모나게 있거든요. 제가 제일 좋아하는 레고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이건 초등학생이면 모두가 다 아는 슈퍼맨입니다. 얘가 원래 피부가 살색인데 지금 영상이 제대로 안 나와서 지금 하얀색으로 보여요. 가운데 마크가 좋아요, 이거. 마크. 그리고 이제 배트맨입니다. 이게 제일 신기해요. 날개가 진짜로 표현 잘 되어 있거든요. 이게 지금 날개예요. 망토가 아니잖아요. 이렇게 레고예요. 그리고 이젠 맞다. 잠깐만요. 배트맨은 아이고, 잠깐만요. 배트맨은 얼굴 가리는 게 있잖아요. 그걸 빼면 이렇게 있습니다. 이렇게. 걔는 지금 눈이 내려가 있어서 배트맨은 아마도 안 보고 싸우나 봐요. 네, 그러면 이번에는 아이언맨 마크 41입니다. 짜잔, 얘는 검은색이에요. 얘는 내가 검은색이어서 정말 좋아요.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 검은색이고요. 이번에는 마크 42입니다. 아, 그리고 지금 제가 아이언맨 신기한 거를 안 보여줬네요. 이거 모두 다 똑같으니까 잘 보세요. 이거는 이렇게 헬멧을 이렇게 올릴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올리기도 돼요. 이렇게. 그럼 이만 김도경이었습니다. 뿅!